오늘의 강의 내용은 키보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에스씨라는 거는 취소라는 의미예요. 탭키는 여러 가지로 쓰이는데요. 어, 한글에서는 이 탭키를 누르면 한 번에 여덟 칸씩 커서가 움직여요. 일정 간격을 띌 때 쓰기도 하고요. 인터넷에서는 아이디를 집어넣고 탭키를 누르면 이쪽으로 내려가요. 커서를 이동해주는 기능을 하죠. 캡스럭이라는 걸 한 번 누르면 여기에 불이 들어오고 꺼지고 불이 들어오고 꺼지고 해요. 이 캡스럭은 대문자냐 소문자냐 그 기능을 하고요. 또 똑같은 기능이 있는데요. 지금 제가 누르면 대문자가 나오죠. Shift를 누르고 A를 누르면 대문자의 반대가 나온다는 뜻이에요. 캡스럭은 여기 키보드에 불이 켜지면 대문자, 꺼지면 소문자. 한자키는 한글을 한문으로 바꾸는 명령이다 라는 거고요. 이 스페이스바는 띄어쓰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띄어쓰기, 한 칸 한 칸 띄어쓰기. 한글 영어는 한 번 누르면 한글, 또 한 번 누르면 영어가 나온다는 한글과 영어 어, 변환키. 일 위에 느낌표를 누르고 싶어요 할 때는 Shift 두 개가 있는데요. 양쪽 다 사용하셔도 돼요. Shift를 꾹 누르고 일을 누르면 느낌표가 나오죠. Shift 누른 상태에서 기역 누르면 쌍기역. 키보드에 위에 글씨를 나오게 할 때 쓰는 거죠. 백스페이스와 delete의 차이점 알려드릴게요. 커서를 기준으로 오른쪽 걸 지울 때는 delete 누르시면 되세요. 진짜 제가 해볼게요. Delete 누릅니다. 이거 delete 누릅니다. 오른쪽 거 지워지나 한번 확인해 주세요. 진짜 지워지죠? 음. 커서를 기준으로 커서를 기준으로 왼쪽 글씨를 지울 때는 백스페이스, 오른쪽 거 지울 때는 delete 지워지죠? 백스페이스와 delete의 차이점을 알려드렸고요. 줄바꿈은 엔터다. 컴퓨터에서 더하기는 빼기는 그대로 써요. 하지만 곱하기는 요 모양으로 표시한다는 거, 나누기는 이 슬래시로 나누기를 한다라는 거. 어, 어머님 아버님 컴퓨터에 요게 불이 들어와 있어야 돼요. 불이 들어와 있어야지만 여기 있는 숫자를 쓰실 수가 있어요. Num Lock을 찾으셔서 켜주셔야지만, 음, 저도 켰거든요. 켜주셔야지만 여기 숫자가 이렇게 이거 누를 때 나와요. 오늘은, 어, 간단하게 키보드, 어, 사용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오늘도 많이 웃는 하루 되시고요. 어머님, 아버님 건강하세요. 안녕.